농촌의 희망 농업인. 오늘은 다육식물을 키우는 청년농부 노광명 농업인을 만나봅니다. 충청북도 음성군에 자리한 농장. 작은 화분 속 통통한 자태로 눈길을 사로잡는 건 어여쁜 다육식물들입니다. 부모님을 도우며 농업에 관심이 생겼다는 노광명 농업인. 이제는 다육식물을 관리하고 판매하며 나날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보다 보니까 뭐 각자 다 물 주는 방법도 다르고 그리고 색도 막 다 다르게 나고 오래되면 또 색도 변하고 그런 걸 보면서 이제 점점 매력에 빠진 것 같습니다.
청년농부 사관학교를 졸업하고 본격적으로 농업에 뛰어든 노광명 농업인. 농장을 운영하는 부모님에게 든든한 힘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연도에는 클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인터넷 판매도 시작해보고 그리고 5년 정도 후에는 이제 체험 농장이라던가 아니면은 다육식물 카페 그리고 6차 산업 등을 통해서 다양하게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농업도 다육식물처럼 관심과 정성이 필요한데요. 스스로 길을 찾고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노광명 농업인의 꿈을 응원합니다.